아, はじめまして。はじめまして。はじめまして。
아, いらっしゃいませ。いらっしゃいませ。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みません。はじめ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みません。はじめまして。
일본 분인가? 아니야.
일본인데 한국말 잘하네.
はい。
자, 이름?
장현석입니다. 장현석입니다.
장현석. 아, 장현석.
제일교포인가 보구나. 몇 살?
30대입니다.
30대.
はい。
지금 무슨 일해?
행정서사.
행정서사.
はい。
아노하고 하이는 일부러 하는 거야? 왜?
예,
버릇. 약간 성대모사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성대모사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아니, 지금 저기 뭐야. 그 제일교포지? 제일교포지? 제일교포 그러면.
여기서 태어났습니다.
한국에서?
초, 중, 고를 다 나왔습니다. 초, 중, 고를 다 나왔습니다. 예.
근데 말을 이렇게 한다고?
예, 돼버렸습니다. 예.
아, 습관이 돼버렸구나.
아니, 일본에 언제 갔는데? 일본에 언제 갔는데?
예, 10년 전에, 예. 10년 전에, 예.
아이, 10년 살고 이렇게 한다고 말을? 말도 안 돼. 에이, 이거.
야, 정말입니다. 예. 사기가 아닙니다. 예, 정말. 정말.
내가 보니까 약간 웃기려고 뭐 준비를 했네. 아노랑 이거를. 너 지금 어디 살아 그래?
오사카. 예.
오사카에.
오사카.
예.
可愛くてごめん、努力しちゃっててごめん、尊くてごめん、女子力高くてごめん、ムカついちゃうよねざまあ。
그래, 무슨 일로 왔어? 무슨 일로 왔어?
はい, 제가
얘기해도 돼, 얘기해도 돼요.
예, 제가 예, 한국에 올 때마다 주눅이 듭니다.
왜?
사람들이 저를 한국인으로 생각을 안 하세요.
네가 이러니까.
보이는 거 그래.
네가 이러니까.
그냥 일본 분인 줄 알았어, 그냥 나는. 헤어스타일이 딱 일본인 직장인 헤어스타일이라서 그래. 딱 일본인 직장인 헤어스타일이라서 그래. 스타일도 그렇고 말투도 아노가 계속 있으니까. 아노는 뭐야? 여자친구야?
아노, 예, はい、はい.
완전히 스며들었네 그냥 일본에.
예, 예, 이게, 예.
스며들었어.
아니 10년에 이렇게 안 된다니까.
아, 저는 돼버려서, 예, 그게 지금 되게 큰 고민입니다. 예.
에피소드 좀 얘기해. 일본 아니 근데 에피소드나마나 그냥 일본 사람 같은데 뭐 어떤 게 있어 그러니까.
저는 한국인 취급을 많이 못 당해서 예를 들어서 그 오지 않습니까? 공항에서. 그럼 저는 무조건 외국인 줄로 가라고, 예, 그런 것부터 스타트를 합니다.
외국인 줄로 가라고?
그리고 시작해서 뭐 전에는 핸드폰을 제가 만들어 갔는데, 예, 제가 이제 주민번호 증 그걸 제출을 해서 얘기를 했는데 저가 저라고 안 믿으시는 겁니다.
아, 일본 사람이 왜?
번호 다 얘기하고 나 맞다고 했는데 안 믿으세요. 계속 맞다고 하니까 경찰 부르시더라고요.
오.
신원 조회를 했습니다, 제가. 맞다. 맞대요. 거기서 미안하대요, 저한테. 예. 그래서 우산 하나 가지고 집에 왔고, 또 하나가 나했다 이렇게 학생 생활 기록부를 떼러 학교에 갔는데 저한테 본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학교에서?
예. 그래서 담임 선생 이름을 얘기해 보라고 저한테. 기억도 안 나는데. 그래서 열심히 또 생각을 해서 얘기해서 그걸 받아놓거나 병원에 가도 제가 장현석이라고 얘기를 해도 안 믿습니다. 외국인, 조선족?
외국인으로 그냥,
예, 안 돼요.
아니 그러면 초중고 다닐 때 네 친구들은 뭐래?
아, 저보고 이상하다고, 병 걸렸다고 막. 그래서 별명 저는 이라시아이 마세입니다, 친구들한테서.
이라사이마세. 어머니가 이상하게 생각했다. 아들이 자꾸 아노 아노 하고 막.
예, 좀 부모님만이랑 전화할 때도 맨날 막 아노 아노 거리면 아노 빼라고 막 뭐라 하고 막, 예, 거리감을 굉장히 많이 느끼신다고. 예, 왜 내가 낳은 아들이 자꾸 이상한 소리만 하냐고 맨날 저한테. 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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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여행은 모시고 가봤어, 부모님?
はい.
오사카에 어머니 모시고.
예, 예, 물론입니다. 예.
그러면 뭐 또. 근데 원래 고향이 어디야?
대전입니다. 대전입니다.
충청도네?
예, 충청입니다.
충청도 말은 되게 빠르게 하네, 근데 또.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요, 저 감사합니다. 아니요, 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어쩌다가 일본을 가게 된 거야?
여행을 한번 갔는데 그래서 되게 좋더라고요, 일본이라는 나라가. 그래서 이제 워킹 홀리데이 해서 가서 거기서 정착을 해서 대학을 나오고, 예, 이렇게 지금 살아왔습니다.
근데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니? 왜냐하면 멀리 갈 거 없이 이제 내 여동생 얘기를 또 하는데, 내 여동생이 미국에서 이제 대학까지 마치고 한 10년 넘게 있다 왔어요. 걔는 일도 이러질 않거든? 너 심지어 우리나라에 한국말 잘하는 일본 사람 사유리도 안 그래 너처럼.
그게 고민입니다. 예, 그게 제가 예.
아, 내가 봤을 때는 거기서 더욱더 일본인들을 이기기 위해서 더욱더 그쪽가 되려고 노력했던 거 아닌가?
그런 게 있습니다. 일본 사회에 스며들기 위해서 뭐 예, 공부도 열심히 했고 예, 그들한테 무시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예, 더 했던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그치, 그치, 그치.
더 했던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정도는 말이 안 되지 않냐?
10년이면 톤이나
야,
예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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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런 걸 다 연습.
이것도 10년에 이거는 너 웃기려고 그러는 거지 우리.
제가 왜 고민?
아니 그러면 좀 거기서 아예 한국 사람이랑 교류를 안 했어?
예.
10년 동안? 안 했어?
거의 없어요.
10년 동안?
거의 없습니다. 예, 저는
일본어를 좀 공부하다 간 거야? 아니면 가서 바로 시작한 거야?
예, 또 히라가나만 알고 가서 부딪혀서 배웠습니다.
대단하네, 노력이. 일본에는 수입은 괜찮아?
예, 벌고 있습니다.
월 수입이 어느 정도 돼?
한 달에 한 어느 정도?
그래도 저희는 이제 법률사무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1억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세금 저거 떼기 전에.
아, 세금 떼기 전.
열심히 그래도 정말 잘하네.
마하고 마하고 아노가 입에 붙었네.
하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아주 일을 간 것 같아. 거기서 진짜로.
예, 그렇습니다. 정말 예, 컨테이너 박스에 살면서 저는 진짜 예,
아니, 노력은 정말 박수 쳐주고 싶어. 정말 대단한 거야, 소아.
아니 근데 난 궁금한 게 앞으로도 계속 일본에서 살 생각이야?
계속 살긴 하지만 나중에 이제 정년 퇴임 하면 이제 한국에서 예, 노후를
자, 중요한 거는 뭐 일단 네 얘기를 우리가 100% 믿는다 치고 참 흔치 않은 경우야. 너처럼 그거를 뭐 똑같이 말을 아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엄청나게 한 건 인정하는데 그냥 계속 영원히 살 거다 그러면 아무 문제 없거든?
예, 물론입니다. 예.
근데 너 나중에 한국에 오면 <laughs> 고생해. 너 지금부터라도 너 이제 일본 말을 완벽하게 하잖아.
예. 지장은 별로 예, 없습니다.
그럼 이제 네가 이거는 예전에 일본어 배울 때 노력했던 것처럼 원래 너로 찾는 연습을 다시 해야 돼.
한국인을 많이 만나고 그러면
한국인 만나고. 나중에 부모님이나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 한국에 왔을 때는 그 사람들이 약간 불편하게 느낄 수도 있어.
그치.
그래서 한국 드라마나 아니 왜 이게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얘한테 한국 드라마 보라. 20년 넘게 한국에서 산 애한테 뭘 한국 드라마만 보니?
예, 봅니다. 넷플릭스에서 뭐 미스터 션샤인, 미스터 션샤인.
정말 감사합니다 한번 해봐.
정말 本当にありがとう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러지 말고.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야, 이 발음까지 안 돼.
발음이 이렇게 된다고?
말을 안 돼, 안 되네.
일본어로 얼마나 연습을 한 거야, 얘가.
하여튼 뭐 한국 책도 한번 읽어보고 한국 드라마나 한국 친구들을 좀 시간 나면 한국 여자친구를 한번 만나봐. 한국 여자친구를 한번 만나봐.
아,
그것도 나쁘지 않아. 그게 이성 교제가 가장 쉽다라더라고. 그걸 따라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오사카에 뭐 공부하러 온 한국 친구나 그런 친구들이랑 또 만나봐가지고.
기회가 있다면은 예.
그럼 기회가 노력하면 다 있어. 지금 기회가 있다면은 완전 한국 사람 같았어. 완전 한국 사람 같았어.
아, 감사합니다.
걸린 것 같은데 좀 전에 기회가 있다면요 이랬거든 나한테 분명히. <laughs> 그럼 기회가.
기회가 있다면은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런 식으로 같이 하다 보면 사실 이 습관 한국에 한 달만 있어도 금방 없어지는데, 그지? 친구들이랑 금방 또 그렇게 돼. 그리고 내가 보니까 나는 좀 그런 거, 정말 먼저 중요한 건 네 헤어스타일부터 바꿔놓으면은 너는 딱 일본 우리 그 도쿄나 이렇게 오사카 가면은 딱 젊은 친구들 약간 그런 느낌이야. 헤어스타일부터 아예 그 다 잘라서 포마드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하면 돼. 포마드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하면 돼.
아니 근데 뭐 지금은 일본에서 하니까 뭐 일본에서 하니까 그렇게 하는 게 뭐 문제가 없는데.
그래, 하여튼 형이 오사카 선녀랑 가면은 연락 한번 할게. 우리.
아, はい, 연락 주시면 바로 대기하겠습니다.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す.
아, 예, とんでもないです.
이거부터 하지 마, 이거부터. 이거 손을 집에서는 묶어놔.
아,
책상이나 의자 같은 데 묶어가지고 뭐가 나올 때 자꾸 네가 손이 이게 올라올라 그러면 이게 뭐 놀래게 이걸 묶어, 손을. 어?
받아드리겠습니다. 예.
자, 이 고민이 하여튼 현석이 너무 응원하고.
아, 감사합니다.
자, 이 뭐라고 하는지 봐봐봐.
はい.
너무나 이제 일본인처럼 된 현석이가 뭐 단점은 아닙니다. 거기에 뭐 스며들려고 노력했던 결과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 와.
그래, 이게 뭐 불필요한 습관들을 다 이제 버리고
버리고 네가 빠져나와라 이렇게 되는 거지.
はい、はい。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
일본에서 일본말 정확하게 하고 집에 가서는 또 한국말 정확하게 하고 이러면 뭐 아무 문제 없는데 그동안 네가 너무 노력을 해서 그런 거니까 하여튼
그게 어려웠어요. 예.
그래.
또 한번 노력을 해봐.
공항 같은데 편하게 나와야지. 편하게 얘기해서. 응원할게.
그래.
간발해. 간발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그래. 화이팅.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교와 땡.
행복해.
나는 이상한 사람이 아니에요. 예. 일본 오래 살다 보니까 적응이 그렇게 된 거지. 하는 말 다 알아듣고 말을 제대로 좀 어눌한 것 뿐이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부모님께도 예, 저는 두 분의 자식이지 예, 절대 외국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 좀 친근감을 좀 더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두 개의 언어를 잘 다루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장현석.